네, 안녕하세요. 풋디스맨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팀포트리스2 크리 데모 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맵은 터빈이고요. 지금 아주 뒤질 것 같고요.
켜?
잠깐만. 이거 점착을 해야 되냐, 이거
야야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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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크리 왜 이렇게 잘 떠, 씨.
당신이 잘했어.
크리 되게 왜 이렇게 잘 떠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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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나는 점착을 추천합니다.
점착?
어.
근데 점착 내가 잘 맞출 수 있을까?
뒤로 가는 길을 애들 그 상대팀의 움직임을 잘 봐. 그렇다면
움직임을 예측하라고 쇼?
움직임 예측하는, 야, 움직임 예측해야 해. 안 그러면 우와!
어이구.
저 망할 버추 유튜버가, 저 망할 버추 유튜버 우리 팀 애들 다 죽였어. 어어. 야, 난 들어갈게. 빨리 돌아와.
어이구. 이거 크리데모 할 수나 있으려나?
어, 됐네. 여보세요, 어디 있어요?
애매모호한데.
여보세요?
애매모호한데 아주.
어디 있어요?
아니 여기 있잖아 이 새끼야. 환풍기 있잖아 이 등신아.
아, 환풍구에 있어?
아이 그 참. 뭐. 저 샵비니?
그냥 볼륨,
저 샵비니?
그냥 볼륨을 올릴까? 자, 그냥 볼륨을 높이자! 하하.
어? 뭐야, 우리 가방 털리고 있는데?
이겨라. 어어.
일단
<laughs> 이러지 존나 재밌지.
아 뭐야,
그거 우리 팀이야?
센틀 있다.
오케이, 그럼 네가 부셔. 부셔, 부셔.
아
점착으로 한 번에 터뜨리는 게 낫지 않을까?
아이, 미친.
We have taken the enemy intelligence.
야, 가방 들고 있을 때 크리 우버 키면 크리 되냐?
아, 안 될걸 아마. 일단 난 갔다 올게. 애들 먼저 힐해주고 있어.
알았음, 좋아.
악.
뭐야, 죽었어?
아니? 아니, 안 죽었어.
안녕, 스나이퍼. 아파, 미안해. 아, 하하.
어디?
예, 대사. 대사.
아, 하하. 아, 내 산! 내 산! 가볼까?
볼륨을 높여라!
진영을 무너뜨려라!
아, 진영을 무너뜨려라! 하하, 좋네.
잘 죽인 듯? 잘 죽였다, 잘 죽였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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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야, 우리 팀 애들이 가방 가지고 가고 있다.
아, 가방 갖고 가고 있어?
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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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나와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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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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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돼!
아! 예, 괜찮아, 괜찮아. 그래도 이거 이겼어, 이거. 이거 이겼어, 이거. 이거 이겼어.
Yes.
야, 그래도 크리뎀은 잘했다, 야. 두 번 죽고 18번 죽였어.
아하. 뭐야, 그래, 씨벌?
두 번 죽고 18번 죽였어.
아니, 미친?
끝. 심지어 내가 1등. 히힛. 자, 여러분, 오늘 짤막하게 크리데모 해봤는데요.
야, 이 새끼야, 이리 와!
네, 지금 쟤는 지금 수술을 하고 있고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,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, 바이바이.